안녕하세요. 릴리예요. 요즘 장마철인데요. 비가 오다 안 오다 마른 장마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크게 덥지는 않죠, 아직까지는. 어, 지난달에 저희 부부 결혼 기념일이었어요. 저는 결혼 기념일에 크게 의미를 두지를 않는데, 어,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결혼을 하지 결혼을 안 하고 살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주변에서 꽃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래서 어, 그 꽃을 보니까 그래도 밥은 한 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몇 가지 장을 봐서 저녁 준비를 했어요. 돌문어를 사오고요. 그리고 돌문어를 보통 삶으면 찬물에 많이 데치시는데 저는 그대로 공중에 매달아서 바로 식혔어요. 이거를 찬물에 식히게 되면 타우린이 씻겨 내려가서 맛이 조금 덜해요. 그래서 그냥 데친 그대로 어, 공중에서 찬바람에 식히는 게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생아구입니다. 생아구를 손질을 해서 여러 가지 어, 대파라든가 양파 껍데기라든가 여기 육수를 낸 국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데쳐냈어요. 어, 소스를 찍어 먹기 위한 그런 요리를 제가 할 건데요. 이 물에다가 나중에 아구를 데쳐낸 물에다가 어, 건더기를 다 건져내고요. 콩나물도 데쳐내고 미나리로 데쳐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남편이 들어왔어요. 꽃다발을 사들고 오셔서 어, 요리가 중단이 됐고 요리하는 과정을 제가 사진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대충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요리는 굉장히 강추드리고 싶어요. 보양식으로도 좋, 좋지만은요. 어, 다이어트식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어, 여러 가지 야채, 나물, 미나리, 그 다음에 돌문어, 아구, 전복 이런 게 다 몸에 좋잖아요. 그러고 나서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아들이 케이크랑 그리고 커피를 주문을 했더라고요. 헬멧을 쓰신 분이 문 앞에 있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저는 커피도 배달이 되나? 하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주변 분들의 여러 가지 후원으로 제가 어, 결혼기념일을 재밌게 기억나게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 결혼